<laughs> 진짜. <laughs> 이 새끼 봐. <laughs> 귀싸대기를 때려주고 싶네, 씨. 아, 내 개웃기네, 진짜, 씨. <laughs> 존나 귀엽네, 씨. 야, 중던 아바타 나왔구나. 나 지금 봤네? 어, 봐봐. 중던 아바타 나왔구나. <laughs> 아, 나 중던 아바타 나왔어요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나 병신 같아도 좋은데? 나는, 나는 이런, 나는 이런 게 좋던데? 이런 병신 같은 게. <laughs> 울트라맨 콜라보 하면서 나온 아바타인가봐. 어. 아, 나는 병신 같고 좋은데? 어, 이거 색깔 이쁘다. 얘 색깔 이쁘지 않음? 응. <laughs> 이 새끼 존나 못생겼다. <laughs> 아니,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, 진짜 못생겼네, 진짜. 아, 나 근데 얘 세 번째 거 좀 이쁜 듯? 어. 어, 나는 근데, 나는 마음에 드는데? 마음에 안 들어? 나는 원래 이런, 이런, 이런 좀 쓸데없는 아바타 이, 이, 오히려 낫거든? 진짜 어설픈 거보다 차라리 병 맞질라면 이렇게 병 맞진 게 좋아. 차라리. 음. 괜찮다. 나쁘지 않다. 요렇게 나온대요. 칠천팔백 이거 뭐 얼마인 거야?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십육 일에 나오는구나 이게 요번에. 어... 이렇게 나오네. 와, 컷신은 좀 이쁘게 만들지. 이게 뭐야. 이거 저기 각성 컷신이거든? 이것도 되게 안 이쁘게 만들었네. 음, 너무 싼마이 난다. 그냥 싼마이 나기 일부러 만든 건가? 그치. 와, 이거 너무 대충 만들었는데? 저 심한데? <laughs> 이거 진짜 이거 뒤에, 야, 이거 뒤에 배경 내가 그림판으로 그릴 수 있겠다. <laughs> 이 새끼들아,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뒤에 이거 배경? 야, 이씨, 너무 선 넘었네. 쌈마의 끝이네 이거. <laughs> 진짜. <laughs> 이 새끼 봐.
<laughs> 귀싸대기를 때려주고 싶네, 씨. 아, 내 개웃기네, 진짜, 씨. <laughs> 존나 귀엽네, 씨. 야, 존나 귀엽다. 야, 나 이거 아바타. 나 이 아바타는 없냐? 나 이거 아바타 입을래. 이거 아바타 내놔, 내놔. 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. 어? 나 이 아바타 마음에 드는데? 이거, 이건 아바타는 안 나오나? 어. <laughs> 아, 이 새끼 뭐야, 또. 어, 나 이런 좀 병 맞은 게 좋은데? 어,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아바타로 나오면 나 살 듯. 어, 요건 크리처인가? 요건 크리처인가 보네? 그치. 좀 더 확대해줄게. 요건 크리처인가 봐. 응. 아, 빔스네. 그치. 응. 요게, 요게 모션이네, 여러분들. 요렇게 확대를 해줄게. 요거네, 여러분들. 응. 어, 너 나 괜찮은데? 나는 이런 거 병 맞은 게 좋아. 어. 나름 칼도 이쁜 거 같고, 칼 이쁜 거 같지 않아? 나 왜 내가 칼이 이뻐 보이냐? 내 눈이 썩은 거냐? 아바타도 이쁜 거 같고, 칼도 이쁜 거 같고. 응. 어, 얘도 약간 병신인 줄 알았는데 얘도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너무 병 맞춰서 좋은데? 아, 나 마음에 드는데? 오, 얘는 여자 건가 보다. 그치, 얘 여기 검사네. 어, 얘 괜찮은데? 얘도 귀여운데? 오, 좋아, 좋아. 얘도 여기 검사네? 얘보단, 얘보단 얘가 낫다. 얘보단 얘가 더 예쁜 것 같고. 응. 어, 얘는 건어? 얘는 건어. 어, 오, 건어 무기 이쁘네? 오, 어, 근데 거 괜찮은데? 괜찮지 않아? 보면 볼수록 약간 매력적인 것 같기도 하고. 응. 괜찮은 거. 얘 런처 모션 취하는 거네, 이거? 아, 이거, 이건 남네 인정. 저거는 전폭이었고. 음. 요건 여건어네? 그치? 요렇게, 요렇게인가 봐. 어우, 쥐 priest. 어, 어, priest도 이쁘다. 괜찮은데? Priest 좀 어울리는 느낌인데? 야, 나 이거 인파이터가 이렇게 끼고 주먹으로 때릴 생각하니까 가슴이 웅장해지는데? 가슴이 웅장해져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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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 이쁘다. 와, 무기 이쁜데? 무기 이쁘지? 응? 무기 이뻐, 무기 이뻐. 약간 후레쉬맨 느낌도 나. 오, 너무 마음에 들고. 어, 이 무기는 좀 그렇게 안 이쁜데 저 위, 저 위에 무기가 좀 이쁘네? 어, 이거 마법사. 여마법사네, 그치? 좋습니다. 아, 얘 나이트네. 어, 나이트. 넌 뭐냐? 넌 뭐냐? 너도 나이트냐? 맞네. 얘 팔, 팔, 팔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방패 들고 있네. 맞지? 왼팔인가? 왼팔 이렇게, 이렇게 들고 있거든? 오, 얘 예쁘다. 남마법사인가? 나름 퀄리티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계속 보다 보니까 익숙해져 버리는 건가? 응. 격투가도 귀엽네. 격투가 카와이한데? 이건 뭐야? 총검사? 얘 총검사네. 응. 어, 쟤. 어, 총검사 이거 이쁘다. 무기 색깔도 너무 이쁘고. 어. 나만 이쁜 거야? 자, 여러분들 한번 받아볼게요. 이쁘다 손, 별로다 발. 나만 이뻐? 나는 왜 맘에 드냐? <laughs> 이거 나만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? 어. 어, 나 마음에 드는데? 어, 마음에 들지 않아? 디테일은 좀 부족하긴 한데 병 맞춰도 좋지 않아? 어, 난 마음에 드는데 나? 얘는 마창사네, 마창사. 응. 어, 나는 좋아. 얘는 뭐지? 남격투가인가? 어, 남격투가도 느낌 있네. 남격도 느낌 있어. 어, 느낌 있어. 얘 아처. 오, 아처도 느낌 있어. 오, 오, 나 괜찮은 것 같아. 너무 맘에 듦. 너무 맘에 듦. 이거 도적이네, 이거. 어, 크리처, 크리처, 크리처. 여기 있네, 집게발. 어, 크리처도 귀엽다. 어. <laughs> 이 새끼 뭐야. <laughs> 나 이거 데리고 다닐래.
안녕하세요.
나 이런 병신 같은 애들이 좋아. <laughs> 진짜 병신같이 생겼네. 야, 나 이런 거 너무 맘에 들고. 어. 어, 귀엽다, 진짜.
아, 귀엽지? 마음에 드는데? 나름 신경 쓴 거 같은데? 신경 안 쓴 듯 쓴 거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이 새끼 봐. 이 새끼 표정 봐. 이 새끼. 이 새끼. 내가 확대해줄게. 이 새끼 표정 개웃기. 이 새끼 멍청해 보이냐? 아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어, 근데 크리처 왜 이렇게 많아? 근데 종류? 그럴까? 크리처 종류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얘도 좋다. 어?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얘도 바보 같아서 좋다. 얘는 뭐야 도대체? 이거 한국인 안 나올 것 같은데? 어, 중국인만 나올 것 같아. 모르겠다. 나올지 안 나올지. 음, 있어봐야 할 듯. 아, 근데 나는 좀 마음에 드는 듯. 어, 나 진짜 나는 이런 거 좋아. 어, 근데 왜 이렇게 많아, 그렇죠? 왜 이렇게 많아? 어. 한국에 안 낸다고 홍세라 얘기하고 왔다고? 아, 제발 내줘. 나 내면 살게. 아, 진짜 다 사고 싶어. 이런 거 너무 이쁘다. 색깔 너무 이쁜데. 어. 아, 씨, 그니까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왔으면 좋겠다. 나오길 바래봅니다. 아, 유튜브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고 감사합니다.